자, 오늘 열린 월드탐험 광산 탐색 클리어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광산 같은 경우에는 레오프론과 와일더스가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레오프론에서 이렇게 캐릭터 세 가지를 넣어주시고요. 힐러 하나랑 앞에 탱커 하나 받쳐주시면 되고, 기존에 해오시던 대로 와일더스도 이렇게 쌍둥이라든지 보니 그리고 울모스까지 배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진급 보정이 다 되기 때문에 진영 버프만 발동을 시킬 수 있도록 가지고 있는 캐릭터에 따라서 구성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전투에 들어가시게 되면 던전 목표 자체는 굉장히 단순합니다. 체력 포션 한 병 이하로 사용하는 건 사용하지 않고 깰 수도 있고요. 기습 전투도 이제 뒤에서 치면 되기 때문에 이것도 쉽게 달성을 하실 수가 있고, 몬스터 이십오 마리 처치는 강한 캐릭터만 좀 나중에 처치를 하면 되기 때문에 던전 목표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등장하는 몬스터들이 굉장히 강력해서 약간은 처치하는 순서를 좀 결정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처음에 들어가시게 되면 이렇게 레오프론부터 진행을 하게 되는데, 기습 전투 열 번을 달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몬스터가 뒤로 돌았을 때 가볍게 제거를 해주고요. 여기서 이제 처음 갈림길에서 위쪽으로 가지 마시고 아래쪽으로 가셔서 버프 하나를 챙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으로 내려가신 다음에 처음 만나게 되는 레오프론 몬스터를 카운터 쳐서 기습으로 제압을 해주시고요. 여기 있는 공격력 버프를 챙기고 아래에 있는 와일더스 몬스터도, 와일더스 약점 몬스터도 버프를 챙긴 다음에 기습으로 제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 광산맵에서는 이렇게 전투력이 천 이상으로 되어 있는 몬스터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천 이상으로 되어 있는 몬스터는 일단은 피하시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천 이하인 몬스터 위주로 처음에는 제거를 해줍니다. 그래서 아래쪽에서 버프를 얻은 다음에 이제 위쪽으로 올라가시면서 하나씩 카운터에 맞게 제거를 해주시고요. 쭉 올라가시다 보면 이제 몬스터가 굉장히 많은 광장에 도착을 하시게 되는데, 여기서도 몬스터 전투력이 천 이상인 캐릭터들은 건드리지 않고 약한 캐릭터들만 이렇게 먼저 제거를 해줍니다. 그래서 입구를 지키고 있는 백짜리와 여기 왼쪽 위에 있는 오백짜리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사백짜리 이 두 가지 캐릭터만 제거를 해주시면 되는데, 버프를 챙기고 기습으로 치시게 되면 아주 쉽게 제거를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천짜리 몬스터는 건드리지 마시고 버프랑 포션만 챙겨주시고요. 오른쪽에 있는 레오프론 몬스터도 여기 있는 몬스터 같은 경우에는 기습이 발동이 안 되지만 그동안 전투력을 올려놨기 때문에 쉽게 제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버프만 살짝 챙겨주고 가장 먼저 왼쪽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이제 가운데 갈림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세 가지 길이 있어요. 왼쪽, 오른쪽, 그리고 위쪽 이렇게 세 가지 길이 있는데, 왼쪽 먼저 가신 다음에 오른쪽 가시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돌아서 이렇게 위쪽으로 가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왼쪽 먼저 진입을 하신 다음에 카운터에 맞게 이렇게 몬스터를 제거를 해주시면 되는데, 일단은 끝에까지 도달을 하게 되면 이렇게 꽉 막혔죠. 꽉 막혔기 때문에 여기서 버프랑 물약만 챙기고 두 번째 목적지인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해줍니다. 오른쪽으로 쭉 가시다 보면 길을 막고 있는 와일더스 몬스터를 제압을 하시고 앞쪽에 이제 팔백짜리 몬스터가 보일 텐데 여기 있는 팔백짜리도 이제 제거를 할 수가 있어요. 그 대신에 여기 위에 있는 여기 위에 있는 공격력 버프를 먼저 먹고 이제 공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슬쩍 몰래 간 다음에 버프를 챙기시고요. 전투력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반드시 기습 버프를 발동을 시키셔야 돼요. 앞에서 싸우시면 안 되고 기습 버프를 발동을 시켜서 뒤쪽에서 이렇게 치시게 되면 약점 제압 효과로 인해서 쉽게 제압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제압을 하시고 난 다음에는 물약과 버프를 챙겨주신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이제 육백짜리들은 정면에서도 이렇게 깨실 수가 있어요. 그동안 전투력을 올려놨기 때문에 기습을 발동하지 않고도 이렇게 길을 뚫고 나가실 수가 있고요. 여기서는 이제 하늘에 떨어지는 낙석을 좀 조심을 하셔서 아래쪽으로 쭉 이동을 하시면 됩니다. 위에서 떨어지는 거 조심하셔서 버프 챙겨주시고요. 왼쪽 아래로 내려가시면 돼요. 이렇게 왼쪽 아래로 쭉 내려가시다 보면 왼쪽 아래 끝부분에 이렇게 구백짜리와 팔백짜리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팔백짜리를 먼저 치시기보다 구백짜리가 약점 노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구백짜리를 먼저 쳐주시는 게 좋아요. 구백짜리는 이렇게 약점 제압으로 쉽게 제거를 할 수가 있어서 구백짜리를 먼저 제거를 하시고 여기서 버프를 다 챙겨줍니다. 버프 챙기고 물약도 이제 필요한 진영이 이렇게 먹어주게 되면 여기 왼쪽으로 가는 길이 보일 텐데 여기서 이제 왼쪽으로 가도 여길 지키고 있는 몬스터가 천육백짜리라서 이제 이길 수가 없어요. 여기 있는 몬스터는 다음에 처치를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길만 일단 이렇게 뚫어 놓습니다. 뭐 나중에 뚫으셔도 되는데 이왕 온 김에 뚫으시고 이제 오른쪽으로 가셔서 팔백짜리 같은 경우에는 정면에서 이렇게 돌파를 해주시면 됩니다. 전투력을 쌓아놨기 때문에 팔백짜리도 정면에서 쉽게 제압을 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 이제 팔백짜리를 제거를 하시게 되면 여기서 이제 수수께끼를 좀 푸셔야 되는데 여기서 보라색 타일을 빼시고 모든 타일을 처음에 다 밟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라색 타일에 들어가기 전에 모든 타일을 처음에 다 밟아줍니다. 하나씩만 다 밟아주시면 돼요. 하나씩만 다 밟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왼쪽에 있는 보라색 버프 타일로 들어가신 다음에 두 개를 밟아야 되는 타일 하나 밟아주고요. 다시 보라색 타일로 들어오셔서 왼쪽에 있는 두 개 타일을 밟아주고 또 보라색 타일로 들어와서 이제 마지막 출구로 이렇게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등장하게 되는 버프를 마지막으로 챙겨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이제 오른쪽 아래는 다 돌았기 때문에 여기 칠백십팔짜리가 보이는 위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몬스터를 제거하시고 나가시면 됩니다. 이제는 전투력이 어느 정도 올라왔기 때문에 천 이하의 전투력 몬스터들은 약점 제압을 하지 않고도 정면에서도 쉽게 제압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입구를 막고 있던 레오프론 몬스터도 이렇게 제압을 해주시고요. 체력이 빠진 진영의 물약도 챙겨주고 공격력 버프도 챙기면서 위쪽으로 계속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왼쪽 위로 올라가시게 되면 이제 삼백짜리 몬스터들은 쉽게 제거를 하실 수가 있을 텐데 기습을 아직 다 달성을 하지 않으셨다면 기습 전투를 최대한 달성을 해주시면서 이렇게 밀고 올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쭉 올라가시다 보면 여기서 이제 천짜리 몬스터들을 만나게 되는데 더 이상 이제 쫄지 않아도 됩니다. 더 이상 이제 천짜리 몬스터들 피해서 담뱃불 붙이던 시대는 끝났고요. 뒤에서 이렇게 약점 제압을 통해서 치시게 되면 천짜리 이상 몬스터들도 쉽게 제거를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차근차근 처음에 보이는 몬스터부터 이렇게 반드시 약점 제압을 통해서 제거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냥 정면에서 치시게 되면 아직까지는 그래도 좀 전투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약점 제압만 잘 노리신다면 천짜리 몬스터들도 다 제거를 하실 수 있을 거고, 버프를 하나씩 챙겨가시다 보면 갈수록 쉽게 진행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몬스터들을 다 제거를 하시고 위쪽에 있는 벽을 여신 다음에 여기서도 물약을 챙겨주시고요. 쭉 왼쪽으로 가시다가 여기 있는 약한 몬스터들을 일단 제거를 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도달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공 굴리기를 한번 하시면 되는데, 공 굴리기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공을 맨 처음에 이렇게 한 칸 왼쪽으로 밀어두신 다음에 아래쪽으로 이렇게 길을 열고 내려가셔서 와일더스 몬스터를 제거를 해주시고요. 왼쪽 구석에 있는 버프를 챙겨줍니다. 그리고 밀어놨던 돌을 여기 있는 타일에다가 다시 밀어주시면 되는데, 뭐 특별히 어려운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돌만 밀어서 저기 타일에다가 밀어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 타일까지 이렇게 돌을 미시게 되면 구석에 있는 버프와 물약들을 챙기실 수가 있으실 텐데, 이제 여기까지 오면 거의 다 깼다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다 도달하셨다면 미니맵을 열어서 아까 깨지 못했던 가운데로 가주시면 됩니다. 가운데로 가셔서 전투력이 약한 몬스터부터 제거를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 있는 천삼백, 천사백, 천오백짜리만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면 돼요. 마지막에 있는 이천이백짜리는 굳이 공격을 안 하셔도 몬스터 이십오 마리 처치 퀘스트를 달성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굳이 여기 있는 이천이백짜리는 깨셔도 되고 안 깨셔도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가장 약한 천삼백짜리부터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고요. 아래쪽에 있는 왕버프를 챙긴 다음에 왼쪽에 있는 레오프론 몬스터들에게 갑니다. 레오프론 몬스터들도 이렇게 두 마리를 다 제거를 해주시고 여기 있는 공격력 버프도 다 챙겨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열쇠가 다 모였기 때문에 여기서 마지막 보스를 그냥 처리를 하셔도 됩니다. 보스 같은 경우에는 바로 깨실 수는 없고요. 한번 들이받고 나서 실패를 하게 되면 보스의 전투력이 쭉 떨어지기 때문에 두 번 들이박으면 바로 깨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좀 깔끔하게 깨고 싶다 싶으시면 아래쪽 여섯 시 방향으로 이렇게 waypoint를 타고 가셔서요. 아까 처치 못했던 몬스터도 제압을 해주고 버프도 챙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여섯 시 방향에 있는 몬스터 같은 경우에는 직접 전투를 통해서 제거를 해야 되는데 이미 전투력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쉽게 깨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섯 시 방향 몬스터를 제거를 하시게 되면 여기 위에 있는 포탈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여기 위에 있는 포탈로 들어가셔서 입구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위에 있는 포탈로 이렇게 이동을 하게 돼서 버프를 하나 더 먹을 수가 있어요. 버프도 챙겨주시고요. 마지막 몬스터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제거를 해주신 다음에 물약 먹고 최종 보스에게 도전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여섯 시 방향은 굳이 안 가셔도 돼요. 여섯 시 방향 안 가고 여기는 이천이백짜리 안 깨셔도 되고, 귀찮으시면 그냥 보스에게 두 번 들이박으시면 어차피 목표 달성은 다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최종 보상은 다 챙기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지막 보스전까지 지금까지 쌓아놨던 전투력을 통해서 쉽게 제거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뭐 스펙이 조금 부족하시다면 한 번이 아니라 두 번 도전을 해서 깨시면 되기 때문에 굳이 부담 가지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광산 탐색 모든 분들이 목표 달성 다 하셔서 최종 보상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